은호야, 이리 오너라. 할아버지가 이야기 하나 들려줄까?
할아버지, 또 옛날 이야기예요?
허허, 그렇단다. 하지만 아주 먼 옛날이 아니란다. 우리 집안 선조님께서 몸소 겪으신 일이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그 윗대 할아버지, 우리 선조 한명우 어른께서 나주 관아 아전이셨을 때 말이야.
와, 진짜 우리 선조님 이야기예요?
그렇단다. 이 이야기는 우리 집안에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지. 그때는 말이야. 나주 장터에 한 여인이 살았는데.
쪽빛은 한번 물들면 평생 지워지지 않는다지요. 하지만 그보다 더 지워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진실입니다. 오늘은 그 빛처럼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때는 조선 중엽 전라도 나주 고을 영산강 물길 따라 펼쳐진 배와 천을 파는 장터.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새벽 장터에 가면 들리던 물건 파는 아낙네들의 구성진 목소리, 떡 사려 떡 사려 외치던 떡장수의 노랫가락. 그 시절 우리 어머니들도 이렇게 살아오셨지요. 그 장터 한편 쪽물 냄새 그윽한 곳에 천을 물들이는 일을 하는 여인이 살았습니다. 쪽풀이라는 식물로 천을 파랗게 물들이는 일이지요. 사람들은 그녀를 쪽물 장인이라 불렀습니다. 이름은 유연비. 해가 뜨기 전 연비의 하루는 시작되었습니다. 차가운 우물물에 손을 담그면 뼈가 시렸지요. 하지만 그 손으로 쪽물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딸과 자신이 살아갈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요.
은실아, 일어났니?
어머니, 아직 어두워요.
해가 뜨기 전이 가장 좋은 물이 나온단다. 자, 이리 와서 어미 손 한번 잡아보렴.
어머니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
괜찮단다. 쪽물에 담그면 금방 따뜻해지지. 은실이는 좀 더 자고 해가 뜨면 할미 댁에 가서 아침 먹어라.
저도 어머니 일 도와줄게요.
우리 은실이 참 착하구나. 그럼 나중에 첫널 때 도와주렴. 지금은 조금만 더 자거라.
남편을 일찍 여인 뒤로 연비는 혼자 딸을 키워야 했습니다. 팔아야 할 것도 기댈 언덕도 없었지요. 오직 시어머니 정혜심 할미께서 물려주신 쪽물 염색 솜씨 하나로 모녀는 세상을 견뎌냈습니다. 쪽물을 달이는 냄새가 퍼집니다. 쪽풀이라는 식물로 만드는 파란 물감이지요. 쓰면서도 어딘가 그윽한 풀내음. 그 냄새를 맡으면 장터 사람들은 알았지요. 아, 유씨댁이 또 염색을 하는구나 하고.
유씨, 이번 물은 어떠시오? 색이 잘 들었소?
예, 주인 어른. 이번엔 날이 좋아서 빛깔이 참 곱습니다. 보시지요.
오, 이거 참 좋구만. 쪽빛이 이렇게 맑게 드는 일이 드문데 역시 유씨 솜씨가 최고야.
유씨, 저번에 맡긴 치마감은 다 되었나?
아, 김시댁 마님. 예, 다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지요. 딸 혼례 때 입으실 거라 정성껏 물들였습니다.
어머, 정말 고운 색이네. 우리 딸이 얼마나 좋아할까?
어머니, 할미께서 이거 드시래요.
어머, 은실아. 할미한테 뭐라고 인사드렸니?
감사합니다, 할미. 잘 먹겠습니다. 했어요.
<laughs> 귀엽기도 하지. 은실이 크면 어미 닮아서 솜씨 좋겠네.
떡 사려, 떡 사려. 오늘 만든 송편이여.
아, 그 떡장수 양반. 오늘도 목청이 우렁차네.
허허, 유씨, 오늘 염색 잘 되었소. 아침에 보니 쪽물 냄새가 오죽까지 퍼지던데.
오죽이요? 저희 집에서 오리나 떨어졌는데요.
하하하하, 유씨, 그 말솜씨는 타고났구만. 오죽이면 그렇겠소.
어머니, 오죽이 뭐예요?
은실이가 크면 알게 될 거야. 지금은 떡이나 하나 먹으렴.
와, 고맙습니다. 떡장수 아저씨.
그날도 평범하고 평온한 하루였습니다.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평온이 그날로 끝날 줄은.
연비야, 이리 오너라.
어머님, 괜찮으세요? 약을 더 드셔야.
아니다, 이제 때가 된 것 같구나. 연비야, 내가 너한테 해줄 말이 있다.
어머님, 그런 말씀 마세요.
들어라. 이 쪽빛은 말이다. 내 시어머니, 그 윗대 할머니, 또 그 윗대 할머니부터 이어온 빛이란다. 여자로 태어나 의지할 데 없어도 이 손 하나로 살아온 우리네 여인들의 빛이지. 쪽빛은 정직한 색이란다. 거짓으로는 저 물이 고운 빛을 내지 않지. 세상이 아무리 탁해도 너만은 이 빛처럼 맑게 살 거라. 알겠느냐?
예, 어머님, 명심하겠습니다.
은실아, 이리 오너라. 할미가 너한테도 할 말이 있단다.
네, 할미.
내 어미는 말이다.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이란다. 힘들어도 웃고 아파도 참지. 너도 커서 어미처럼 강한 사람이 되거라.
네, 할미.
그날 밤 정혜심 할미는 고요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마치 모든 걸 다 물려주고 이제 편히 쉬어도 되는 것처럼. 할미의 장례를 치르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연비는 다시 염색 일을 시작했지요. 슬픔을 잊으려는 듯 더욱 열심히.
어머님, 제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이렇게 열심히 하면 은실이는 잘 키울 수 있겠지요?
그날 한낮 장터에 종이 울렸습니다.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돌았지요.
무슨 일이요?
상단주 댁에 도둑이 들었다네.
도둑이라니, 뭘 훔쳐갔는디?
모두 비키시오. 상단주 나리께서 나오신다.
내 창고에서 쪽 염료 항아리가 사라졌다. 값으로 치면 은자 열량이 넘는 귀한 물건이다.
열량이라니.
세상에 누가 그런 짓을.
어젯밤 새벽녘에 누군가 내 창고에 불을 켜고 있었다는 증언이 있다. 그 시각 염색장에 불이 켜져 있던 곳은 딱 한 곳뿐이었다.
그의 손가락이 향한 곳은 유연비의 작은 염색장이었습니다.
예? 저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유연비, 그 시각 그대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저는 천을 빨고 있었습니다. 할미 제사를 앞두고 은실이 옷을 새로 물들이려.
증거가 있느냐? 이것을 보라. 그대 집 장독대 밑에서 방금 나온 이 항아리를.
저건 상단 표시가 있잖아.
설마 유씨가?
아닙니다. 그건 제 것이 아닙니다. 누가 몰래 숨겨둔 것입니다.
그대 혼자 사는 집에 누가 몰래 숨겨둔단 말이냐? 백성들이여, 이 여자는 도둑이다.
에휴, 그렇게 정직해 보이더니 남편 죽고 혼자 살다 보니 힘들어서 그런 게지 뭐.
여러분, 저를 아시잖아요. 제가 그럴 사람이 아니란 걸.
어머니, 어머니.
은실아, 괜찮아. 어미는 괜찮단다.
이제부터 그대의 염색장은 문을 닫아야 한다. 그리고 이 일은 관아에 알리겠다.
순간 연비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장터 사람들의 눈빛이, 어제까지 따뜻하던 그 눈길이 오늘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염색장의 물은 더 이상 맑게 되지 않았습니다. 연비는 장터에서 쫓겨났고 배를 파는 가게 어느 곳도 그녀의 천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집에는 쌀 한 톨 남지 않았지요.
어머니, 배고파요.
은실아, 조금만 참거라. 어미가 뭐라도 구해올 테니.
연비는 빗속을 헤맸습니다. 아는 집마다 찾아가 도움을 청했지만
김씨댁 마님, 계십니까?
유씨 우리 집에는 줄 게 없소. 어서 가시오.
제발, 은실이가 굶고 있습니다.
그건 미안하지만 우리도 형편이.
문마다 닫혔습니다. 어제까지 웃으며 인사하던 사람들이 오늘은 그녀를 피했지요.
어머니, 오셨어요?
응, 은실아. 어미가 좋은 거 가져왔어. 자, 이 떡 먹어. 시장에서 얻어온 거야.
와, 어머니, 어머니도 같이 드세요.
어미는 배가 안 고프구나. 네가 다 먹어라.
어머니, 손이 왜 이렇게 까맣게 됐어요? 예전보다 더 까매진 것 같은데.
아, 이건 쪽물이 많이 묻어서 그래. 괜찮단다.
아프진 않으세요?
아프지 않아. 이 색은 거짓이 아니란다. 할미께서 그러셨잖니. 쪽빛은 정직한 색이라고.
그럼 어머니는 정직한 거죠?
그래, 어미는 정직한 사람이란다. 언젠가는 모두가 알게 될 거야.
은실이 잠든 후 연비는 홀로 마당에 섰습니다. 빗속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정직하게 살라 하셨는데, 열심히 살라 하셨는데, 왜 이런 일이. 은실이는 어쩌란 말입니까? 제 딸까지 도둑의 딸로 살아야 합니까? 하늘은 정말 보고 계신 겁니까? 진실을 알고 계신 겁니까?
대답은 없었습니다. 다만 빗소리만이 그녀의 울음을 씻어낼 뿐이었지요. 그러나 해는 떠올랐습니다. 아무리 긴 밤도 결국 끝이 있는 법이니까요.
어머니?
응, 은실아, 일어났니?
어머니, 왜 울었어요? 눈이 빨개요.
안 울었어. 그냥 바람이 불어서 그래. 은실아, 우리 창문 좀 닦을까? 해가 나왔네.
네! 어머니, 참새가 우리 집 창문에 앉았어요.
어머, 정말이네?
참새도 우리 어머니가 억울한 거 알아서 위로하러 온 거 아닐까요?
하하, 은실이 생각이 정말 곱구나. 그래, 참새도 알아줄 거야.
참새야, 우리 어머니는 도둑이 아니야. 너도 다른 참새들한테 말해줘. 아, 갔다. 말하러 간 거예요, 어머니.
그래, 말하러 갔구나. 물은 흐려도 빛은 남는 법이지. 이 억울함도 언젠가는. 누구십니까?
실례합니다. 혹시 염색장을 하시던 유연비 씨 댁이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만 관청 일이십니까?
제 소개가 늦었습니다. 나는 나주 관아에서 일하는 아전 한명우라 하오. 원님의 명을 받아 여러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지요. 원님께서 상단의 못된 장사를 살피라 명하셨소.
못된 장사라니요?
강시용 상단의 장사 기록에 이상한 점이 많다 하여. 그런데 그 와중에 염료 도난 사건이 터졌고 마침 그대에게 누명을 씌웠다는 소문을 들었소.
아전 나리, 저는 정말 아무것도.
일단 당신의 염색장을 보고 싶소. 제가 살펴보고 싶은 게 있소.
이 냄새가 쪽물이군요.
예, 쪽풀을 삭혀서 만든 물입니다. 저희 시할머니 대대로 내려온 방법으로.
혹시 이 염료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아시오?
예, 좋은 쪽 염료는 은자 몇 냥씩 하기도 합니다. 제가 훔쳤다는 그 항아리도 열량이 넘는다고.
그렇소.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소. 도둑이 그렇게 귀한 걸 훔쳤으면 왜 당신 집 장독대에 숨겨두었겠소?
그러게요. 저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팔 생각이었다면 멀리 도망쳤을 것이고 쓸 생각이었다면 이미 사용했겠지요. 근데 그냥 당신 집에? 이건 누군가 일부러 심어놓은 겁니다.
그럼 저를 일부러?
아직 확실하지 않소. 하지만 의심스러운 점이 많소. 유씨, 혹시 그 항아리의 염료를 보셨소?
아니요. 관에서 가져가셨습니다.
내가 한번 알아보겠소. 유씨, 계십니까?
아, 아전나리.
아야.
괜찮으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키가 커서 문이 낮은 곳에 자주.
<laughs>
어린 아가씨, 나리가 우스운가?
아니에요. 근데 나리 얼굴이 빨개졌어요.
은실아, 예의 없이.
하하, 괜찮습니다. 예전부터 어딜 다닐 때마다 머리를 박아서.
그럼 나리는 머리에 혹이 많겠네요.
하하하하.
웃음 뒤 한명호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무언가 발견한 듯한 빛이 있었지요.
유씨, 이것을 보시오.
이건 도난당했다는 그 염료입니까?
그렇소. 그런데 이상하오. 이 색을 보시오. 제가 이것으로 천을 물들여 봤소. 그런데 색이 탁하오. 맑지가 않소.
이건 진짜 쪽이 아닙니다.
그렇소. 남색 가루에 납을 섞은 가짜 염료요. 진짜 쪽 염료가 아니란 말이오.
그럼 진짜 염료는?
누군가 상단에 못된 장사를 숨기려 했던 겁니다. 진짜 염료를 빼돌리고 가짜를 채워넣고 그 사실이 들통날까봐 누군가에게 누명을 씌운 거지요. 유씨, 당신에게 억울한 죄를 뒤집어 씌운 겁니다.
그럼 저는 정말
당신은 죄가 없소. 이제 이 억울함을 관아에서 밝혀야 하오.
아전나리, 정말로 제가 죄 없다는 것을 밝힐 수 있습니까? 세상이 과연 믿어줄까요?
유씨, 제가 잠깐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도 되겠소?
예?
저의 아버님도 억울한 누명을 쓰셨소. 벼슬아치의 못된 짓을 보고했다가 도리어 거짓으로 나쁘게 꾸며진 일을 당하셨지요. 죄가 없다는 것을 밝히지 못한 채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저는 맹세했소. 내가 관에 있는 한 억울한 사람을 반드시 구하겠다고.
아전나리.
증거를 잡읍시다. 쪽빛은 거짓을 감추지 못하니까요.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그날 연비의 눈앞에 처음으로 희망이라는 빛이 스쳤습니다. 그날부터 한명우와 연비는 함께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다. 강시홍의 장사 기록을 보니 쪽 염료산 양이 계속 늘어나는데 판 기록은 그대로군.
그게 무슨 뜻입니까?
산 진짜 쪽 염료는 어디론가 빼돌리고 싼 가짜로 채워 넣었다는 뜻이오. 그렇게 남는 돈이 엄청날 것이오. 주인 어른, 강시홍 상단에서 사온 염료는 어땠소?
글쎄요. 사실 요즘 색이 예전 같지 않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워낙 큰 상단이라 뭐라 하기가.
예전엔 어땠소?
예전엔 참 맑고 고왔는데 올해부터는 좀 탁하달까요?
그때부터 가짜를 팔기 시작한 거군. 이 항아리들 겉은 똑같은데.
아전나리, 이 냄새를 맡아보세요.
쪽 냄새가 아니군. 어? 콜록.
괜찮으십니까?
예, 냄새가 너무 독해서. 그런데 유씨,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소.
무엇입니까?
쪽물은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먹으면요.
제가 아까 냄새 맡다가 실수로 입에 좀 들어갔는데 맛이 쓰더군요.
나리, 쪽물은 먹는 게 아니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약초인 줄.
하하하, 나리, 쪽물은 염색용이지 약이 아니옵니다.
아, 면목이 없군요. 제가 염색에 대해선 잘 몰라서.
아니옵니다. 모르시는 게 당연하지요. 아까 보니 나리 코끝이 살짝 파랬는데.
예, 정말입니까?
농입니다, 나리.
그나저나 이 냄새는 분명 납과 알 수 없는 약재 냄새입니다. 진짜 쪽은 풀 냄새가 나야 하는데.
맞습니다.
좋소! 이것들을 증거로 가져갑시다.
한명우는 연비의 도움을 받아 결정적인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유씨, 진짜 쪽빛과 가짜 쪽빛의 차이를 눈으로 확실히 보여줄 방법이 있소?
있습니다. 물에 다시 담그면 됩니다.
물에?
예, 진짜 쪽빛은 물에 담가도 색이 그대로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선명해지지요. 하지만 가짜는 물에 씻기면 탁해지고 번지게 됩니다.
그거요? 그 방법이면 누구나 볼 수 있겠소.
하지만 아전나리, 강시홍은 권세가 있는 사람입니다. 진실을 밝혀도 과연 믿어줄까요?
원님은 공정하신 분이요. 그리고 저를 믿으시오.
그날 밤 한명우는 강시홍의 집 근처를 살폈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사람을 만났지요.
아, 아전 나리.
넌 강시홍 댁 하인이 아니냐?
예, 저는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안주인 마님이 그날 밤.
말해보거라. 무엇을 봤느냐?
안주인 이금령 마님이 그날 새벽 몰래 항아리를 들고 나가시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유씨 댁에서 그 항아리가 나왔다고.
이금령이 직접?
상전님은 아무것도 모르십니다. 마님이 혼자서 염료를 빼돌리고 유씨한테 누명을 씌운 겁니다.
네가 관아에 가서 사실을 말할 수 있겠느냐?
제가 말하면 유씨는 억울함을 풀 수 있습니까?
그렇다.
그럼 하겠습니다. 저도 양심이 있습니다.
드디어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사흘 뒤 나주 관아 대청 앞 원님의 명으로 공개신문이 열렸습니다. 소문을 들은 백성들이 관아를 가득 메웠지요.
조용히 하라. 이제부터 염료 도난 사건의 진상을 밝히겠노라. 먼저 유연비를 앞으로 나오게 하라.
소녀 유연비, 원님 앞에 섰사옵니다.
그대는 강시홍의 염료를 훔쳤다는 의심을 받고 있다. 할 말이 있느냐?
원님, 소녀는 죄가 없습니다. 소녀는 그 염료를 훔친 적이 없사옵니다.
증거도 없이 무슨 헛소리냐?
강시홍, 함부로 말하지 말라. 아전 한명우, 살펴본 바를 말하라.
예, 원님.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첫째, 강시홍 상단의 장사 기록을 살펴본 결과 쪽 염료 산 양과 판 양이 맞지 않았습니다. 진짜 염료는 빼돌리고 가짜를 팔았다는 증거입니다.
그건 장부 잘못 쓴 것일 뿐이다.
둘째, 도난당했다는 그 염료 항아리를 살펴본 결과 이것은 진짜 쪽 염료가 아니었습니다. 납과 남색가루를 섞은 가짜입니다.
뭐라고? 가짜였다고?
아, 앞에 키 큰 사람 좀 비켜주시오. 나도 좀 봅시다.
거기 양반, 좀 비키시오. 내가 먼저 왔소?
조용히들 하시오. 여기가 시장이요?
죄송합니다.
아전, 계속하게나.
예, 원님.
그것을 어떻게 밝히겠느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두 개의 천이 있습니다. 하나는 유연비 씨가 진짜 쪽으로 물들인 천, 하나는 강시홍 상단의 염료로 물들인 천입니다.
그래서?
이 두 천을 깨끗한 물에 담그겠습니다.
저것 좀 보세요.
색이 달라지고 있어.
보십시오. 진짜 쪽빛은 물에서도 더욱 선명합니다. 하지만 가짜는 탁하게 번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실이로구나.
아, 아니 되옵니다, 원님.
강시홍, 그대는 못된 장사의 피해자가 아니라 같은 편이었느냐?
원님, 저는 몰랐습니다. 제 아내 이금령이.
이금령을 당장 끌어내라.
알고 있었다면 어쩔 셈이었습니까?
이금명, 그대는 왜 이런 짓을 했느냐?
왜? 돈을 모으려고 한 것이지요. 진짜 염료를 비싸게 팔고 가짜를 백성들에게 팔면 그렇게 남는 돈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그래서 죄 없는 사람에게 누명을 씌웠단 말이냐?
저 여자가 거슬렸습니다. 가난하면서도 정직하게 산다는 게 마치 저를 비웃는 것 같았지요.
마님, 당신도 한때는 염색공의 딸이었다고 들었습니다. 저처럼 가난했던 당신이 왜 가난한 저를 짓밟으려 했습니까?
그래서였다. 과거의 나를 보는 게 두려웠다.
이금명, 못된 장사와 거짓으로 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운 죄로 그대를 매 80대에 처하고 재산을 모두 빼앗노라. 강시호, 그대는 집안을 살피지 못한 허물로 매 30대, 그리고 상단은 3년간 장사를 그만오라. 유연비, 그대의 억울함이 하늘 아래 드러났도다. 무릎 꿇지 말고 일어서라. 그대의 정직한 솜씨를 인정하여 이제부터 관청에 바치는 천은 모두 그대에게서 받겠노라. 그대의 염색장을 관청에서 쓸 곳으로 정하노라.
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세, 만세, 유씨, 미안했소.
우리가 잘못 봤소.
그날 이후 나주 장터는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유씨, 이번에도 부탁하오.
진짜 쪽빛은 역시 유씨 손에서 나와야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머니, 오늘 시장에서 떡도 사고 생선도 샀어요.
그래, 우리 은실이 이제 배 안 고프지?
네? 어머니 손도 이제 안 아프시죠?
이 까만 색도 이제는 자랑스럽단다.
유씨, 이제 마음 편히 사실 수 있겠소.
아전 나리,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리가 아니셨다면.
아니요, 이건 그대가 스스로 지켜낸 겁니다. 포기하지 않았기에 진실이 밝혀진 거요.
나리의 아버님도 이렇게 억울함이 풀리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버님은 못하셨지만 제가 대신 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한번 물든 쪽빛이 사라지지 않듯 사람의 진심도 언젠가는 드러나는 거지요.
그 빛을 지켜낸 이는 바로 그대요.
그날 이후 나주 장터에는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진짜 쪽빛은 유연비의 손에서만 난다고. 그녀는 다시 염색을 시작했지요. 하지만 이번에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의 믿음, 딸의 미소, 그리고 하늘이 지켜본 진실과 함께.
와, 할아버지, 그래서 연비 할머니는 어떻게 되셨어요?
연비 씨는 나주에서 제일 훌륭한 쪽물 장인이 되셨단다. 딸 은실이도 그 솜씨를 이어받아 대대손손 그 쪽빛이 이어졌다고 전해지지.
우리 선조 한명우 할아버지는요?
한명우 어른께서는 그 일을 계기로 평생 억울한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셨단다. 그게 우리 선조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었으니까.
할아버지, 저도 커서 선조님처럼 진실을 밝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 은호야. 좋은 마음이구나. 은호야, 잊지 말거라. 쪽빛처럼 진실은 절대 지워지지 않는단다. 그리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빛을 보게 된단다. 우리 선조님께서도 그렇게 사셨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단다.
네, 할아버지. 저도 선조님처럼 살게요.
그래, 우리 은호가 참 착하구나.
쪽빛처럼 진실한 마음은 한번 물들면 평생 지워지지 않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탁해도 그 빛은 결코 사라지지 않지요. 하늘은 거짓을 오래 두지 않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오늘의 이야기, 쪽물 장인의 약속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타인을 쉽게 판단하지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